저희 피부과에 찾아오신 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여드름 그리고 여드름 자국 흉터 치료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고 실제로 한 300, 400 이상의 돈을 쓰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드름 때문에 피부과 갔는데 무턱대고 먼저 레이저 하세요. 이거는 잘못된 게 맞습니다. 저희 피부과 같은 경우는 여드름 치료 프로그램을 사실 제가 직접 다 짜요. 환자분은 이러이러해서 좋아지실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오늘은 여드름, 특히나 여드름 자국에 대해서 얘기할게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확실히 우리 피부 지성인들의 고민거리인 여드름이 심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피부과에도 여드름, 여드름 자국, 여드름 흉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 자국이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예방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만약 생겨버리면 어떻게 치료를 할 건지에 대해서 낱낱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드름은 막 끓고 있는 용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드름 자국은 다 이미 화산이 폭발이 다 끝나고 잠잠해진 크레이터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여드름의 발생 과정에 대해서 볼 건데요. 우리 이 털 있잖아요. 피부 털 보면 옆에 피지선이라는 게 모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피지선이 모공을 통해서 나오게 되는데요. 이 모공을 통해서 피지가 막 나오다 보면 너무 많은 피지가 나오게 되면 다 못 나오고 이 모공 안에 갇혀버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아는 좁쌀 여드름, whitehead나 블랙헤드가 되는데, 문제는 이 블랙헤드, whitehead로 얌전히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주변에 막 세균이 자라나게 되면서 점점 점점점 염증이 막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농포성 여드름이 되기 시작하죠. 염증이 생기게 되면요, 이 주변부로 막 혈관이 자라나게 돼요. 이 염증 때문에 우리 피부 표피층에 보면 melanocyte라는 색깔을 만들어내는 세포가 있는데요. 이 세포에 막 시그널을 주면서 얘네들이 막 멜라닌이라는 색깔을 토해내게 돼요. 그러면서 표피층에 우리 색깔이 막 쌓이게 되는 표피형 색소 침착이 되게 됩니다. 그래도 이 표피형 색소 침착은 양반이에요. 염증이 아주 심하게 생기게 되면은 우리 염증 세포들이 진피층까지 색깔을 전달하기 시작하면서 진피형 색소 침착이 되게 되고요. 이 진피형 색소 침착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없어지는 6개월, 1년 이상 가게 되는 색소 침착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여드름 자국은 우리 이제 크게 두 가지인 거죠. 갈색으로 혹은 회색으로 남게 된 색소 침착, 혈관이 증식하게 되면서 남은 붉은색 자국들인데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여드름이 생기고 염증이 생기게 되면 이 색소 침착이 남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염증을 잘 조절을 해주는 게 사실 색소 침착을 남기지 않는 거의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다음으로는 이미 생겨버린 여드름 자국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여드름 색소 침착은 크게 표피형과 진피형으로 나뉘게 됩니다. 이 표피형의 경우에는 6개월 이내에 스스로 좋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진피형의 경우에는 6개월이 지나도 좋아지지 않죠. 따라서 우리가 색소 침착을 6개월 정도 집에서 관리해보고 효과가 없다. 그건 진피형 색소 침착이니까 무조건 피부과에 오셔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표피형 색소 침착을 6개월간 어떻게 관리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우리 흔히들 노스카나 연고 많이 쓰시잖아요. 사실은 색소 침착 아주 초기 단계에 쓰면 효과가 있을 수도 있는데요. 그 이후에는 효과가 전혀 없습니다. 따라서 쓰지 마세요. 제가 가르쳐준 방법대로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여드름 색소 침착 관리하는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뉠 수 있는데요. 내가 여드름이 동반된 색소 침착이다, 그리고 여드름이 없는 순수한 색소 침착이다 하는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 먼저 여드름이 있는 색소 침착의 경우에는 화장품으로는 비타민 B3 나이아신아마이드를 써보시는 게 좋아요. 이 나이아신아마이드 같은 경우에는 melanocyte라는 색소를 만들어내는 세포가 우리 피부 쪽으로 색깔을 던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 뿐만 아니라 여드름을 좀 완화하는 효과가 있고요. 그래서 아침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화장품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저는 화장품보다는 연고를 쓰시기를 권합니다. 이 연고는 전문의약품인데요. 바로 아다팔렌 제제입니다. 디페린겔이나 혹은 디팔렌겔 등이 있는데요. 이 아다팔렌 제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 turnover라고 해서 쌓여있는 색소가 빨리빨리 벗겨내지도록 역할을 하는 한 가지 좋은 작용이 있고요. 그리고 여드름을 직접적으로 안 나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이 있는 색소 침착의 경우에는 아침에는 나이아신아마이드가 들어있는 화장품, 저녁에는 아다팔렌 제제, 디페린겔이나 디파렌겔 정도를 연고로 사용해 주시면 6개월 정도 지나면 깨끗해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타입, 여드름이 전혀 없는 색소 침착, 순수한 난 색소 침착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낮에는 먼저 화장품으로 비타민 C를 써볼 거를 추천해 드려요. 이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우리 색소 침착이 자외선을 맞게 되면 더 진해지는 현상이 있거든요. 이거를 비타민 C가 막아주게 됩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멜라논 크림을 써보시면 되는데요. 이 멜라논 크림 같은 경우는 아까 봤던 이 멜라닌 생성세포에서 멜라닌을 만들어내는 걸 차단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색소 침착을 빨리빨리 벗겨내는 역할까지 같이 해주게 돼요. 그래서 나는 순수한 색소 침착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는 비타민C, 밤에는 멜라논 크림으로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난 이렇게 했는데 6개월이 지났는데도 반응이 없어 하면 아까 뭐라 그랬죠? 바로 진피형 색소 침착이기 때문에 이거는 피부과에 오셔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혼자 해결할 수 없는 진피형 색소 침착을 어떻게 병원에서 치료를 하는지 말해볼게요. 네, 그러면 제가 그림을 그려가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색소, 멜라닌 색소가 진피층에 쌓여 있는 건데요. 이 주변부로 뭐가 둘러싸고 있죠? 바로 우리 몸의 면역세포입니다. macrophage라고도 하는데요. 우리 몸이 색소가 쌓여 있다고 넋놓고 그냥 구경만 하는 게 아니에요. 이 macrophage라는 염증세포들, 면역세포들이 가서 얘네들이 쪼개면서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근데 색소가 너무 커요. 그러면 얘네들이 너무너무 일을 하는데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이 레이저를 쏘게 되는데요. 이때는 우리 Nd:YAG 토닝 레이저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Nd:YAG Q-switch 레이저를 조사하게 되면 좀 더 쉽게 색소가 쪼개지면서 우리 염증 세포들이 빨리빨리 쌓여있는 색소를 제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색소 같은 경우에는 우리 Nd:YAG Q-switch 레이저로 쉽게 제거를 할 수 있고요. 다른 원리이긴 하지만 pico toning 레이저도 사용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자국에는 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색소 말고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바로 혈관입니다. 제가 옆에 혈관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요. 이 혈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건 이제 V빔이라고 하는 혈관 레이저고요. 그 외에도 1064 혈관 레이저라든지 532 KTP 레이저 같은 걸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요즘 사실 선호하는 방법은요, 이 혈관 레이저를 섞긴 하지만 메인은 needle RF라고 하는 시크릿 레이저를 사용하게 됩니다. 이 시크릿 고주파 기기 같은 경우에는 직접 피부로 바늘이 들어가게 돼요. 이 바늘 사이사이에서 전류가 흐르면서 이 불필요한 혈관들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needle RF는 붉은 자국을 치료하는 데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사실 이 needle RF는 원래도 여드름 치료에 굉장히 탁월한 효과가 있기 때문에 여드름도 잡으면서 붉은 자국도 같이 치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저는 이 시크릿이라고 하는 needle RF 고주파 장비를 여드름 자국 치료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선생님, 이렇게 무슨 기계 쓰는지 다 말해줘도 괜찮아요? 하시는데 여러분, 우리 같은 밀가루랑 설탕이랑 버터 쓴다고 해서 파리바게뜨 빵 맛이랑 뚜레쥬르 빵 맛이랑 동네 빵 맛이랑 같은 거 아니죠? 다 다르잖아요. 각각의 시술에도 노하우가 조금 필요하게 됩니다. 저와 같은 피부과 전문의들은 자국 하나하나를 히스토리가 뭐였을까를 생각하면서 레이저를 조사하게 돼요. 이건 대체 언제 생겼지? 어떤 여드름 때문에 생긴 거고 이건 어떤 깊이로 있을까를 생각하게 되고요. 그래서 같은 Nd:YAG Q-switch 레이저를 쓰더라도 이 세기로 이 깊이로 들어가게 써야겠다라는 거를 고심고심 하면서 한 샷 한 샷을 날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우리 피부과 전문의들이 갖는 차별점이죠. 그래서 받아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공장식 병원에서 레블라이트만 엄청 좋은 기계 많대 해서 갔는데 전혀 효과를 못 봤어요. 하지만 피부과 전문의 병원에 갔는데 내가 이거 여기서 한 번 받은 게 그 공장식 병원에서 10번 받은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네? 라고 느끼신 분들 분명 있으실 거거든요. 이렇게 우리 피부과 전문의들은 한 샷 한 샷 좀 다르게 쓰기 때문에 다른 일반인들과 좀 차별점을 갖는 것 같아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들이 이렇게 세심하게 레이저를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고수는 연장 탓하지 않잖아요. 여드름 치료는 막 어떤 외산 장비를 썼대, 어떤 좋은 장비를 썼대가 중요한 게 아니라요. 누가 시술을 했냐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치료받기 전에 피부과 전문의 마크가 있는지 확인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하는 행동들이 이 염증을 심각하게 만드는 행동들이 있어요. 첫 번째, 우리 여드름 나면 대부분들 이거 뜯고 있거든요. 이런 표피 손상이 더 많이 되면서 염증이 더 심하게 되죠. 두 번째, 우리 혈관이 늘어나게 되면 이 염증 반응이 심해지는데요. 혈관이 늘어나게 하는 나쁜 행동들, 사우나 즐겨하고, 그리고 음주하고, 그리고 뜨거운 환경에서 운동 오래 하고, 이런 것들이 다 여드름 색소 침착을 심하게 만드는 행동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커피도 혈관이 늘어나게 하기 때문에 매우 색소 침착에는 안 좋겠죠. 그리고 네 번째, 자외선을 많이 쐬게 되면 이 1만 만들어낼 색소 침착이 100, 1000 배로 만들어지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햇빛을 차단하지 않고 자외선 차단제 안 바르고 다니는 것도 이 색소 침착을 심각하게 만드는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색소 침착이 고민이신 분들은 의식적으로 이런 행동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그건 사실 개개인 차가 큰데요. 저희 피부과 같은 경우는 여드름 치료 프로그램을 사실 제가 직접 다 짜요. 그래서 환자들한테 설명드릴 때 우리는 기계 몇 개가 들어가요. 사실 이런 거를 설명하지 않고요. 저는 환자분은 이러이러해서 5번 받으시면 50% 좋아지실 겁니다. 혹은 뭐 5번 받으시면 80%까지 좋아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진단을 하시는 의사 선생님의 그 노련한 경험과 시술 경험이 굉장히 중요한 게 이 여드름 자국 치료입니다. 저희 피부과에 찾아오신 분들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직접 보여드릴게요. 평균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보통 80% 개선 효과를 보시려고 하신다면 보통 한 10번 정도의 치료 과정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마 여드름 그리고 여드름 자국 흉터 치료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하시고 실제로 뭐 한 300, 400 이상의 돈을 쓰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여드름 때문에 피부과 갔는데 무턱대고 먼저 레이저 하세요. 이거는 잘못된 게 맞습니다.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색소 침착이냐에 따라서 집에서 좋아질 수 있고요. 아니면 병원에서 꼭 시술을 받아야 되는 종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를 솔직하게 그리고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는 선생님을 찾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도 나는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을 하실 분들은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을 찾아가시거나 아니면 저희 병원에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상으로 피부조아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